자, 원미동 사람들 설상가상 그 다음 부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clears throat> 자, 웃음 많던 경우 엄마가 한숨을 쉬어요. 그런 걸 아는지 모르는지 싱싱첨가물의 유리창에는 또 하나의 쪽지가 나붙어서. 자, 지금 어떤 상황이야, 얘들아? 누구 슈퍼랑 누구 슈퍼랑 싸우는데?
경우.
어, 경호네. 무슨 슈퍼? 그렇지, 김포 슈퍼랑 형제 슈퍼랑 막 가격 내리면서 싸우고 있었는데 요게 뭐가 등장해?
싱싱.
그렇지, 싱싱이가 들어 <laughs> 등장해. 싱싱이가 등장해버려, 그쵸? 자, 그러면 진짜 망했어, 새 슈퍼가, 그쵸, 지금? 어, 자, 그랬는데 지금 싱싱 첨가물의 유리창에요, 쪽지가 하나 붙었대요. 뭐라 붙었냐면 완도김 대량 입하. 자, 지금 뭐야? 김이 들어왔어. 그치? 어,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싱싱 첨가물이잖아. 그럼 이게 과일 파는 데거든. 근데 여기서 뭘 판다는 거야? 김을 판다는 거야. 근데 이 김은 어디서 파는 거? 여기서도 팔고 여기서도 판다는 거야. 그치? 어, 자, 지금 얘가요 도전장을 내밉니다. 어, 얘네 김 파니까 나도 김 팔아야지 하면서, 그쵸? 어, 자, 좋아. 거기 정리할게. 왕도김 대량 입하 밑줄 치시고요. 두 슈퍼와 같은 품목을 취합니다. 두 슈퍼와, 나 이거 눌렀니?
네.
음, 고마워요. 두 슈퍼랑 같은 품목을 취했어. 어. 자, 그러면 이 싱싱첨가물 사나이는요, 어때요? 눈치가 없어요. 눈치 없는 행동. 눈치 없는 행동을 했어요. 자, 얘들아, 여기까지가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여기 부분에선 싱싱첨가물 아저씨가 들어오는 것까지가 위기 내용이네요. <clears throat> 자, 옆에 단에 있는 며칠 후 거기부터 절정 시작할 겁니다. 절정. 자, 며칠 후에 경호네와 형제 슈퍼의 김반장이요, 휴전 협정을 맺었다. 자, 휴전 전쟁을 멈춘다는 거야, 그치? 어, 그만 싸우자. 그만 가격 내리자, 그쵸? 어, 자, 소문이 동네 안에 쫙 퍼졌고요. 아닌 게 아니라 두 집의 물건값이 같아졌고 저울 눈급도 확실히 알고 있어서 이제는 어느 집으로 가든 같은 가격으로 물건을 샀대요. 말로 표현하진 않았지만 동네 여자들은 내심 김이 빠졌어. 그러니까 뭔가 좀, 어, 좀 아쉽다는 거지? 그치? 어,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얘네들끼리 맞춰버렸으니까. 자, 그래도 고흥댁은 나이가 많으니 솔직해도 흉이 되지 않는다. 얘들아, 고흥댁 아까 첫, 어, 어제 그저께 등장했었죠, 그쵸? 이 고흥댁은요, 되게, 어, 자기의 이익을 취하려고, 그쵸? 어, 그런 사람이었어. 자, 진작 이렇게 됐어야만 했지만 그래도 어째 좀 아쉬운디? 그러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자들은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경호네와 김반장이 단순한 휴전 조약이 아니라 그만 싸우자 이게 아니라 당분간 동맹관계 유지 밑줄 칠게요. 동맹관계 유지.
동맹관계를 유지하기로 한 거야, 그치? 음, 둘 다 이제 동맹. 누구를 위해서? 싱싱첨가물을 내보내기 위해서 얘네들이 동맹을 했다고, 동맹. 그쵸? 음. 자, 그래서 계속 볼게요. <clears throat> 물론 이 동맹자들이 쳐부숴야 할 적군은 싱싱첨가물이었다. 믿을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먼저 동맹을 제안한 쪽은 김반장이라고 했어요. 형제 슈퍼. 김반장이 늦은 밤에요. 경호 아빠랑 공단 쪽 돼지갈비집에서 술 마시는 걸 보았다는 사람이 있어. 자, 제안은 김반장이 했지만 이것저것 묘책은 경호 아버지에게서 나온 것이란 말도 있었고 성님 아오 하면서 신세 한탄도 할 만큼 사이가 좋아졌대. 남은 일은 싱싱첨가물이 어떻게 당하는지 구경하는 거. 고공장 말대로 고래가 세 마리로 불어났어. 얘들아, 고래는 누구야? 물건 파는 사람들이었지, 그치? 슈퍼 두 개랑 싱싱첨가물. 자, 세 마리로 불어났으니 먹을 것이 더 많아지리라는 기대도 조금 있었어요. <clears throat> 아닌 게 아니라 주된 전략은 바로 가격 인하였습니다. 자, 싱싱첨가물에서 취급하는 품목에 한해서만 두 가게 모두 대폭적으로 가격을 내린대. 제대 얘들아, 밑줄 칠게. 싱싱첨가물에서 취급하는 품목에 한해서만 밑줄 치고 어, 가격 인하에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자, 지금 동그라미 친 가격 인하가요. 김포 슈퍼랑 형제 슈퍼의 전략이야. 전략 첫 번째. 가격 인하, 가격 인하. 자, 그 다음. 완도김을 대량 입하했던 싱싱첨가물에 앞서, 기, 맞서 김반장은 완도김을 들여와 집집마다 산지가격으로 나눠줬대. 그치? 김 나눠줌. 그치? 어, 두 번째 전략. 김 나눔. 김 나눔. 김 나눔. 자, 그리고 부지런한 경호 아버지가 서울의 청가물 도매시장에서 들어온 사과와 귤에, 귤이 김반장 가게에도 진열되어서 싼 값으로 팔려나갔대. 그치? 어, 자, 지금 사과랑 그 귤을 원래 경호 아버지만 그 좋은 걸 팔고 있었는데 그거를 어디한테도 준 거야? 형제 슈퍼한테도 준 거야. 그쵸? 어, 거기서도 팔았다. 자, 원미동 여자들이야 굳이 싱싱첨가물을 들러야 할 이유가 없었어. 과일이나 부식은 경호네나 김반장 쪽이 훨씬 값이 허랬으므로 또한 한 동네 이웃으로 낯익은 그들의 가게에서 싱싱첨가물 쪽을 지켜보고 싶게 뻔한데 원성을 사가면서까지 찾아갈 까닭이 무엇인가 라고 하고 있죠. 그쵸? 음. 자, 이렇게 되자 싱싱첨가물의 주인 남자는 슬그머니 부식 일절 운운한 쪽지를 거두어들였다. 완도김 대량 입하라는 쪽지도 떼었다. 자, 얘들아, 드디어 동맹을 이루고요. 동맹에 대한 성과가 나왔네요. 그쵸? 어, 거기 묶을게. 싱싱첨가물의 주인 남자는 거기부터 쪽지도 떼었다까지 묶으시고요. 동맹의 성과. 동맹의 성과.
싱싱첨가물에서 부식이랑 그리고 김 판매를 포기했어요. 그쵸? 음. 자, 과일만 취급할 것이면 공, 공표하기나 한들 대신 과일 도산매라는 쪽지가 붙어 있었다. 콩나물, 파 따위 팔아봤자 큰돈 남는 것도 아니고 그래 너희들 소원대로 딴 데는 안 팔고 과일이나 팔아보겠다 이러면서 땅바닥에 침을 탁 뱉는 것을 보았노라고 서울 미용사 경자가 드러나는 여자들한테 말을 전하고 있다. 그만큼 해두었으니 동맹 맺은 보람이 있었어. 자, 이제 김반장, 경호 아버지 동맹관계 지속될 이유 없어졌어. 아, 없어진 게 아니냐고. 앞으로는 어떻게 일이 되어갈 것인지 동네 사람들은 성급히 궁금해했어. 그치? 이거 되게 재미없다? 그냥 동네 사람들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치? 얘네들 슈퍼에 대해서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그치? 어, 슈퍼에 어떠한 행동을 해서 싱싱첨가물이 어떻게 되고, 그치? 얘네들 왜 싸우고, 이런 그런 상황들을 보여주는 그런 소설이에요. 자, 그러나 싱싱첨가물을 향한 일제 공격이 끝난 게 아니야. 경호 엄마 말에 의하면 그들도 사실상 동맹관계가 끝난 것으로 해석했대. 근데 김 반장이 펄떡 뛰며 야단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는 과일 안 팔아? 그놈이 문 닫는 걸 보기 전에는 절대로 그만두지 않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있잖아. 얘네는 지금 얘 김이랑 부식 파는 거 취소, 그러니까 성과를 낸 거로 만족하지 않았다는 거야. 우리도 과일이랑 귤 파는데 그냥 얘가 아예 없어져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치? 자, 우리는 여기서 김반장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과일 안 팔아. 거기 김반장 얘기하는 부분 묶으시고요. 김반장의 성격. 인정이 없어. 인정이 없고 지독함. 음, 얘는 지금 어, 같이 먹고 살면 되는데 아예 그냥 부숴버리려는 거지, 싱싱첨가물은. 같이 살, 살고 싶은 그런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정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의리가 없네요. 자, 김반장이 기어이 싱싱첨가물 망하는 꼴을 보아야겠다고 이를 악물더라는 말을 들은 동네 여자들의 반응은 가지가지. 지독하다. 경우에는 김반장이 그런다고 따라해? 사람이 악심을 품으면 경호 아버지가 달래야 사람 도리지. 어떻게 김반장 말을 거역해요. 동맹 맺었을 때 의리를 지켜야죠. 의리 좋아하네. 모르긴 뭐라도 경호네, 역, 경호네 역시 싱싱첨가물 망하는 꼴 보려고 작당했을걸. 자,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경호네가 생각한 거야. 사실로 말해서 김반장이 망하는 꼴 보기 싫은 마음으로 치자면야 경호네 김포 슈퍼지. 어디 그깟 싱싱첨가물 가지고 성이 차겠어? 김반장 그 사람 너무 악착스러워. 젊은 사람이 어찌 그리 인정머리가 없을꼬라고 하면서 얘들아 지금 원미동 사람들이요 김반장에 대한 시선이 좋아 나빠? 그렇지, 나빠요. 그쵸? 자, 지금 거기 김반장 그 사람 너무 악착스러워. 거기 말 한 부분에 정리할게요. 원미동 사람들의 비난. 누구에 대한 비난이라고? 김반장. 김반장씨. 김반장에 대한 비난이 들어온다는 부분이다. 자, 계속할게. 그래 말이야. 지 엄마한테는 왜 그리 툴툴거리는지. 남들한테는 곧잘 싹싹하고 지 부모한테는 얼굴 펴는 거 못 보겠더라고 하면서 막 집 얘기도 해요. 그쵸? 자, 어, 안녕. 빨리 와. 자, 계속 갑니다. 그러게 다 무능한 부모들이 받아야 할 대접인 거지. 우리도 이 꼴로 나아간 자식에게 그런 대접 받기 십상이야. 과일 도산매만 하겠다면 설마 어쩌랴 싶었던지 싱싱청과물에서는 구정 대목이 다가오다. 구정 설날입니다, 얘들아. 울긋불긋한 꽃종이로 포장한 사과, 상자, 귤, 배, 진영단감, 딸기들을 가게 안팎으로 들여놓기 시작했어요. 신정 연휴가 사흘이나 됩니다. 자, 얘들아, 설날 연휴 우리 며칠이야 지금?
이
삼 일이야, 그치? 왜냐하면 뭐 여기 뭐 십구 일이 설날이다 그러면 뭐 십팔 일, 이십 일 이렇게 해서 삼 일 쉬잖아. 그치? 어, 근데 이때는요 사 일 쉬었대요. 그럼 지금이랑 어때? 시대적 배경이 달라요. 그쵸? 어, 신정 연휴 사흘 밑줄 치시고요. 시대적 배경. 배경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배경을 암시하고 있다.
연필 없어서.
연필도 안 갖고 왔어, 우리 정우?
아니, 필통을.
대박. 자, 얘들아, 설날 때는요, 차례도 지내야 되고, 그치? 어, 그 제사 같은 거, 그죠? 그거 지내기 위해서는 과일을 사야 되잖아. 음식 하려면 과일 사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과일이 잘 팔릴 거를 생각하고, 이제 선물도 주죠. 그죠? 선물 주려고 이제 싱싱청과물에서 예쁘게 꽃종이 상자를 해놨대요. 자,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사흘이나 된다 하여도 음력설만큼 돈이 풀리려면 어림도 없어. 우리 정육점도 연일 비린내를 풍기며 고기끈을 쟁여놓고 대목장사를 준비하던 무렵이었다. 김포슈퍼와 형제슈퍼에도 울긋불긋한 과일전이 흐드러졌다. 김반장이 차를 빌려 서울까지 원정 나가서 도매로 들여왔고 싱싱청과물 기준으로 하여 정해졌어. 싱싱 쪽에서 사과 상품을 한 상자에 만 오천 원에 판다면 그들은 만 사천 원에 금을 매겼어. 깎으려고 드는 손님들도 그냥 돌려보내지 않고 한껏 금을 내려줬어요. 구정 선물용으로 대개 상자채 팔려나가는 때였어. 그것뿐이 아닙니다. 싱싱에서 물건을 흥정하는 손님이 있으면 김방장은 어디서 구해왔는지 삑삑거리는 핸드마이크를 쳐들고 훼방을 놓았다. 자, 지금 봐봐. 김반장이요, 일부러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내가 어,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하면서 흥정하고 있으면 갑자기 저쪽에서요 진건이가요 삑삑삑삑 하면서 훼방을 놓고 왔다는 거야. 그쵸? 어, 되게 노골적으로 방해하고 있죠? 어, 거기 쓸게요. 삑삑거리는 핸드마이크를 쳐들고 훼방을 놓았다. 싱싱청과물의 장사를 싱싱 첨가물의 장사를 노골적으로 방해함. 노골적으로 방해했어요.
선생님 마스크 내려갔어.
나? 내려갔다고?
네, 거기.
오! 오! 고마워. 어, 되게 바보 같았겠다. <laughs> 근데 왜 이게 고정돼 있었지? 신기하다. <laughs> 계속 볼게. 과일 바겐 세일이에요. 조생귤 있어요. 산지에서 금방 올라온 사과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자, 바겐 세일! 어떤 때는 김포 슈퍼를 선전해주기도 했다. 선전 광고해준다는 거예요. 그쵸? 왜? 김포 슈퍼랑 무슨 관계여서? 그렇지. 동맹관계이기 때문에. 그쵸? 동맹관계이기 때문에 선전해줬대. 과일 세일, 사고, 배, 귤 모두 세일. 저쪽 김포 슈퍼 가시든가 여기 오시든가 맘대로 하세요. 몽땅이에요. 몽땅 세일이에요. 자, 싱싱첨가물 사내가 김반장한테 쫓아간 것은 당연한 일이야. 왜? 김반장이 방해하잖아. 의도적으로 너무 대놓고 노골적으로. 그치? 나 같아도 빡쳐. 가지고 다 뒤집어 엎어요. 그쵸? 음. 자, 하지만 싸움은 초반부터 싱싱첨가물 사내가 불리한 쪽에 있었어. 생각 없이 대뜸 내뱉은 첫말이 당장 김반장의 공격망에 걸려버렸어. 자, 나이가 어리다 하여 가 만만히 여기고 다짜고짜 말을 놓은 게 실수였습니다. 자, 싱싱첨가물 사람이 좀 더 나이가 많았나 봐요. 김반장이보다. 김반장한테 막 다 반말로 너 뭐하는 새끼야! 이렇게 했다는 거지, 그치? 음. 자, 그래서 싱싱첨가물 사내가 말꼬리를 붙잡혀서 정작 사내를 장사를 훼방한 것에 대해서는 따지지도 못하고 경호 아버지가 싸움에 끼어들었어. 이때다 싶었던지 몰리도 있던 멀리도 있던 몰리도 몰리고 있던 음, 몰리고 있던 <laughs> 왜 오타가 되게 많네요 여기. 오, 몰리고 있던 이제 싱싱첨가물 사내가 버럭 소리를 질렀어. 당신들만이야 왜 어깃장을 놓아? 어, 텃세 부린다는 거야? 응, 가격이야 뻔한데 본전치기로 넘기면서 남의 장사 망쳐놓는 속셈이 대관절 무엇이야? 왜 못살게들 굴어? 경호 아버지도 허름하게 물러서진 않았어. 싸게 사서 싸게 파는 것도 죄요. 별 원소리 다 듣겠네. 시-, 얼굴이 시뻘개진 싱싱사내는 공연스레 목청만 돋웁니다. 이 사람들 이제 보니 심보가 새까맣군 그래. 싸게 사서 싸게 파는 것도 죄냐고 말해. 나하고 무슨 원수가 좋냐? 날 죽여보겠다는 심보는 뭐야? 하면서 얘들아 갈등이 최고조에 이뤘어요. 그쵸? 자, 김반장이 대, 대듭니다. 이게 좁쌀밥만 먹고 살았나? 말마다 영 기분 나쁘게. 끔? 반말로만 내뱉는군. 단단히 정신을 차릴 필요가 있는 작전이라니까. 마침내 싱싱동화물 사내가 죽기 살기로 김반장의 멱살을 잡고 바둥거립니다. 몸피가 유난히 왜소하여 애초 김반장의 상대가 되지도 못하면서 기를 쓰고 덤벼드는 그를 김반장은 여유있게 매다 꽂아요. 매다 꽂아요. 그쵸? 어, 씨름하나봐요. 매다 꽂았어요. 자, 이 못된 놈이 사람 친다고 악을 쓰면서 덤벼드는 그를 향해 김반장은 알게 모르게 주먹 솜씨로 발휘하였다. 자, 어디서 굴러먹던 뼈다군지 생전 보지도 못한 놈이 남의 장사 망치려고 덤벼든 것을 생각하면 내 속이 터진다고. 다 했다 얘들아, 좀만 힘내자.
어우, 김반장 목소리는 어, 칼날처럼 서늘했대. 얘들아, 비유적 표현 써줬네요. 그쵸? 어, 지금 김반장의 목소리가 칼날처럼 서늘했대. 무서운 기운이 감돈 거를 이렇게 표현해줬네. 그쵸? 어, 거기 정리하자. 칼날처럼 서늘했다. 무서운 기운이 감돈. 무슨 표현? 비유적 표현. 비유적 표현을 사용해준 거다. 얘들아, 감돔이다. 감돌았다 할 때. 감돔. 무서운 기운이 감돔. 감돌았다 이렇게 써도 돼. 감도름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럼 난 줄인 거예요. 무서운 기운이 감돔. 비유적 표현 쓰였어요. 어우, 싸우는 거 계속 읽어야 돼요? 죽을 것 같아요. 왜 이러노? 이게 무슨 짓들이가. 한 동네 삼시로 서로 웬 주먹질이야. 보소! 아저씨가 막 참, 참아소. 맞는 사람 손해라 카이. 아이고마, 김반장아. 니가 깡패로 나섰노? 이러는 게 아니다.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다 해도 이러는 거 아니야. 이 손 치워라. 내 말 안 들으려면 이제부터 니랑 나랑 아는 체도 하지 말자고. 이 손 치워. 원미 지물포주씨. 얘들아, 지물포주씨 나왔네요. 이 사람 착한 사람입니다. 그쵸? 어, 자, 싸우지 말라고 싸움을 중재해주는 아저씨예요. 적극적으로 두 사람 뜯어말리고요. 적극적으로 엥? 두 번 나오네요. 지물퍼주인 주씨가 뜯어말리는 사이에도 김반장은 연신 싱싱 첨가물 사내의 옆구리를 향해 헛발질을 해대고 있었대요. 자, 싸움 구경에 나섰던 사람들은 사건을 두고두고 입에 올렸어. 자, 싱싱첨가물 사내가 다음날에 다다음날 리어카 행상으로 과일 처분에 나선 걸 보고 모두 김반장의 잔인함에 몸을 떨어. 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싱싱첨가물 사내가 싸우고 나서 망한, 망한 거야. 이제 망한 게 아니라 여기서 장사 못하겠다 하면서 나간다는 거야. 그쵸? 어, 자, 그래 다 얘들아 살기 어렵고 그 상가 비싼데 거기 와가지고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인데 김반장이랑 싸우고 나서 이 사람이 아 여기서 장사 안 해 하고서 리어카에도 이렇게 끌고서 애들한테 애들이 아니라 과일을 팔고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마을 사람들은 어떻겠어? 어우, 저 나쁜 새끼 김반장 때문에 싱싱첨가물 이제 나 거리에 나앉게 생겼네 뭐 이럴 거 아니니, 그쵸? 자, 그래서 구정내목을 보려고 무리하면서까지 들여오는 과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그 수밖에 없었다. 지독해 김반장네 가게에선 앞으로 두부 한 모도 사지 않을 거야. 야, 이제 김, 김정, 김반장에 대한 안 좋은 평가가 하나 이제 그게 치달았어요. 그쵸? 싱싱첨가물 사내가 불쌍했나봐. 그죠? 응. 자, 그래서 신혜 엄마는 질렸다는 듯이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습니다. 네 살짜리 사내, 사내 하나를 두고 있는 그녀는 얼핏 보기엔 육십사 번지 새색시보다 훨씬 앳되어 보였고요. 써니전자를 꾸려나가는 그들 부부의 사는 모습도 지극히 낭만적이어서 십 분 반! 문 닫힌 그들 가게에서 흘러나오는 애서린 음악 소리만 들어도 그것을 능히 짐작할 수 있었어. 경우 아버지도 다시 봐야겠어. 어쩌면 그렇게 몸을 사릴까? 야, 빠졌어. 난 김반장보다 경우 아버지가 더 얄밉더라. 육십사 번지 댁이 분개했지만 여자들은 김반장 쪽이 아무래도 나빴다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어요. 그렇게까지 독한 줄 몰랐는데 정말이지 사람이랑 두고두고 겪어보아야만 속을 안다고 입을 삐죽였어. 그치? 자, 계속할게. 원래가 목이 좋지 않아서 어느 장사든 길게 가본 적이 없는 싱싱첨가물은 문을 연 지 한 달 만에 셔터를 내렸대. 어, 불쌍해. 그치? 불쌍해. 자, 만두집 돼지갈비 전문 오락실 따위에 장사를 벌였던 이전의 주인들도 두세 달을 채우지 못했으니까 이상할 것도 없는 일이긴 했어. 자, 그만큼 옛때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았다고. 그치? 응. 자, 계속 갈게. 다만 몇 푼이라도 가게 치장에 돈이 든 건 아니고 미처 팔지 못한 과일이나 부식은 식구들이 먹어치우면 될 것이지. 될 것이니 다른 사람들에 비해 큰 손해는 없을 것이라고 여자들이 또 수군거립니다. 동맹자들이 결국은 목적을 달성한 사실에 대해 한편은 놀라기도 하면서 혹은 언짢게 생각기도 하면서 특히 신의 엄마가 싱싱첨가물의 폐업을 가슴 아파했어요. 자, 오죽하면 여기까지 와서 장사를 벌였으려고. 이 동네가 어디 장사해서 돈 벌 곳이 되나? 그깟 것 같이 좀 먹고 살면 어때서 너무 잔인해 라고 얘기하면서 얘들아, 신의 엄마가 굳이 굳이 얘기를 하지. 잔인해 라고. 그쵸? 자, 지금 이, 이 상황, 이 상황을 되게 비극적으로, 어, 비극적으로 만들기 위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 신의 엄마가 하는 얘기 묶을게요. 오죽하면 여기까지 와서 장사를 벌였으라고. 너무 잔인해. 여기까지. 자, 여기서 잔인하다는 말을 통해서 지금 비극적인 상황을 연출해 주는 거죠. 그쵸? 어, 나중에 끝에 가서 결말에 어떤 효과를 줄지 그거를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장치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정리할게요. 자, 결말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장치. 결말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장치. 어, 더워라. 자, 문 닫은 걸 보니 안 되긴 좀 안 됐어. 그래도 어쩌겠나. 다들 먹고 살아보려고 아웅다웅 하는 것이니. 자, 얘들아, 우리 얘네들이 싸운 이유가 뭐야? 결국에? 그냥 먹고 살려고. 그렇죠? 근본적인 원인이 그거잖아. 어, 거기 밑줄 칠게. 다들 먹고 살아보려고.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이야. 갈등의 근본적 원인. 그냥 먹고 살려고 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통해서 이때 사람들이 되게 살기 힘들었구나. 그쵸? 어, 살기 힘들었고 그런 시대적인 상황을 알 수 있고요. 이걸 통해서 그 원미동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알 수 있겠죠. 그쵸? 자, 좋아, 얘들아. 그래서 지금 원래 대범한 편인 지물포 여자가 다소한 그들을 감싸주었다. 여기까지가 절정입니다. 여기까지가 절정이에요. 이제 결말이죠. 그렇죠? 자, 지금 싱싱첨가물 문, 닫, 문 닫은 것까지 했어.
결말만 남겨뒀네요. 우리 결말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